반갑습니다. 오늘 여기 항촌입니다. 논밑 개구리바위 옆입니다. 지금 정면에 선상하시는 분이 둘, 넷, 여섯, 일곱 척, 배가 일곱 척이 떠 있고, 논 밑에 발판 좋은 자리에 지금 두 분 계시고, 그 안쪽에 지금 홈통 자리, 제가 영상 포인트 올리는 자리 그 바로 옆으로 또 한 분 계시고, 아부나이 쪽에 지금 한 두 분 계시고, 초소 밑으로 눈에 보이는 것이 한 두 분 계십니다. 지금부터 한 2시간 좀 넘게 한번 낚시를 해볼까 합니다. 대체 미끼는 오늘은 게를 잡아왔습니다. 게를 잡아왔고, 크릴도 갖고 왔습니다. 잡어가 좀 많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. 지금 눈으로 봐도 복어가 굉장히 무리해서 많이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러면 낚시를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. 눈만 붙은 놈 하나 남았습니다. 아, 진짜 이거 <laughs> 고기가 예.
전부 눈만 붙어 나오네. 쬐끄란 놈 한 놈 왔습니다. 쬐끄란 놈 한 놈 왔습니다. 아직은 씨알이 굉장히 잡니다. 한 이 정도 사이즈. 강한 입질을 받기는 받았는데 그게 뭐 어떤 고기인지 모르겠는데 그것을 벗겨져 버리고 고마탑니다. 방생하겠습니다. 이 눈만 붙은 놈들이, 요마탄 놈들이 막 재단입니다. 아직은 좀 빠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만 한 11월달 정도 돼야 여기가 형성될 것 같습니다. 아직 사이즈 보십시오. 이런 놈들이 붙어 다닙니다. 방생하겠습니다. 이것도.